95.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다. 두 번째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이것과 아마 연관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니 그 제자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이제 베세다라는 곳에 돌아왔는데 사람들도 따라왔습니다. 그래 그 사람들이 얼마나 모였냐면 한 5,000명 정도였습니다. 말이 5,000명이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가 어둑어둑 지니까 그 빈들에 있던 사람들을 향해서 제자들이 말하길, 이 사람들을 빨리 저 마을에 보내서 요기를 취하도록 합시다. 이런 안건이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5,000명을 먹일 음식이 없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을 텐데 너희가 이 사람들을 먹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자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우리에겐 단지 5개의 빵과 생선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이것을 먹이기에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50명씩 무리지어서 앉게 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오병이어인 5개의 빵과 생선 2마리를 하늘을 들어서 축사하신 후에 떼어서 나눠주라. 그렇게 하니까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크신 기적이 나와서 5,000명이 다 먹고 12바구니가 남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빵과 고기를 나눠주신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사실을 제자들과 5,000명의 사람들이 명확히 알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의 관례에 따르면 어린아이와 여자들은 세지 않으니 한두 배나 세 배만 돼도 대략 10,000명에서 15,000명 정도 되니 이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체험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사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에게 임했구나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되어지는 결정적인 사건이 오병이어의 사건이라 하겠습니다. 세상사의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모든 개인과 가정과 국가의 정치가들이 고민하는 게 먹고 사는 겁니다. 그래 사업을 벌리고 때론 전쟁도 하는 겁니다. 이런 냉혹한 현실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5,000명이라는 엄청난 사람들에게 오병이어로 풍족히 먹이시고 12 광주리를 남기셨으니 이는 경제적 메시아인 것입니다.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메시아 중에 메사야인 것입니다. 배고픔이 없이 풍족함은 누리는 것만으로도 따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5,000명의 증인들에게 드러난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다음 18절부터는 예수님께서 묻기를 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이로 보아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의 그 모습들을 이제 서서히 어떻게 보면 결정적으로 드러낸 사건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유일하신 그 메시아, 그분이시구나 하는 사실을 이 5,000명의 사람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확신하게 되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뒤돌아서 보면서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구나. 그러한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단순히 떡과 고기를 먹는 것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는 그러한 일차적인 생각보다는 하나님이 나의 육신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나의 영적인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만으로 우리가 자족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우리의 삶에 그 모든 것들을 다 함유할 수 있는 예수님을 고백하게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분만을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로 신앙하고 그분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시고 그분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나 자신의 유익이고 우리의 가족의 유익이고 모든 인류에게 가장 큰 선이 되어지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신앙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베푸시는 은혜에 자족하며 살자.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착취하려고 혈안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질적인 세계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이신 그 한 분만으로 우리가 자족하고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가? 이 중대한 문제를 세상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우리를 조롱할 겁니다. 그리고 내심 우리의 내면 속에는 답은 그래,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 자족할 수 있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이야.
그런 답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심 한편으로는 우리의 삶의 방법이나 장꾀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 삶의 지혜를 추구하면서 나름대로 살아야 해. 이런 두 가지의 마음이 솔직히 갈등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럴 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여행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그 어떠한 것도 챙기지 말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역사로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모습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것은 신앙의 결단이기도 하고 주님께 대한 의지의 행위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자족하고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한 주간 우리의 생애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